팔월 십삼일 그 수요일은 윤달에 온 그 갑인일 푸른 그 호랑이 날이 전개가 됩니다. 이 푸른 그 호랑이 날, 그 청호의 날은 특히 그 문서운과 그 돈복이 또 쌍으로 터지는 그 강한 암시를 또 지닌 날입니다. 사업에서 그 계약이라든지 또 부동산 관련된 그런 일들, 또 문서적인 어떤 공증, 경매, 공매 이런 그 서류적인 그 일들이 그 수반되는 그 일에서 크게 그 청신호가 되어줍니다. 또 돈복이 그 크게 그 터지는 날이기 때문에 또 이런 날 그 하게 되는 그 풍수 기원에는 여러분들께서 또 문서운과 그 돈복이라는 그 두 마리의 토끼를 그 잡는 그 힘이 더욱 실리게 됩니다. 그래서 팔월 십삼일 그 수요일 이 푸른 호랑이 날 하게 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은 지금 접수 중입니다. 이렇게 또 풍수 기원에 또 여러분들께서 그 접수를 하시게 되면 제가 그 경북 봉화 땅에서 여러분들에게 그 우편으로 돈복이나 그 대박을 그 앞당겨주는 말이 그 속도감처럼 또 앞당겨줄 수 있는 재운 성취 신속 발원지를 보내드립니다. 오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날 그 여러분들께서 그 행운을 노리시면 좋은 그 행운의 그 방위, 대박 터지는 그 행운의 방위는 푸른 호랑이가 그 놀고 앉아 있는 그 집의 그 동쪽 구역입니다. 또 여러분들 그 계신 곳 기준으로 또 동쪽에 있는 그 로또 판매점에서 더 커다란 그 행운을 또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하게 됩니다. 이때 그 행운이 그 터지는 그 시간은 사시와 그 오시입니다. 오전 그 아홉 시에서 오후 한 시 사이에 그 네 시간을 의미합니다. 또한 그 문서적인 또 관운이 크게 그 발동하는 날답게 또 여러분들께서는 그 집안 풍수 공간에서는 해가 뜨는 그 집안 동쪽 구역에 그 도장을 그 세워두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들의 그 이름이 새겨진 이 도장을 또 이런 날 그 집안 동쪽 구역에 그 세워둠으로써 푸른 호랑이가 몰고 오는 그 관운, 또 문서운, 또 계약운, 또 부동산운을 또 크게 그 끌어당겨 줍니다. 호랑이 날 또 경북 봉화라고 하는 이 풍수길지 백두대간에서 하게 되는 이 돈복 터지는 그 풍수기원 너무 그 궁합이 잘 맞죠. 수요일 여러분들께서 이 백두대간 풍수기원과 함께 또 크게 그 대박을 가까이 또 불러들이시기 바랍니다.